5, 4, 3, 2, 1.
너희 현실은 여기서 끝이다.
보습. 곧 광역 데미지. 화신.
Shield.
천상의 창가.
재집결.
공기.
Spread.
삼조하세요. 뭉치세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만나요.
곧 광역 데미지.
만나, 만나, 만나.
Give.
별 준.
충격파.
아, 별이란다. 1초, 1초. 자원 모으고, 그냥 유저 별 나갈 준비.
흡선.
Targeted.
밖으로 뛰세요.
뭐야, 왜 일로 와? 씨발, 전멸 빨리 쓴 거 아니야? 씨발, 그만.
곧 광역 데미지.
Shield.
치유해일. 정신고리.
15%까지만.
5초.
잠시 컷. 지금
상계.
Spread.
삼조하세요.
검은색만.
왼쪽 방벽.
Light.
뭉치세요.
만나. 방벽 빨고. 멍멍.
곧 광역 데미지.
Give.
충격파.
이게 자원 모으고.
Shield.
정신고리.
아파.
치유해일.
법선. 두류. 여기 마무리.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 상계 준비. 지금 상계.
Spread.
저 위에 있는 거 마저 마무리 쳐. 3초. 나가요, 이제. 무릎 꿇을 때까지.
Intermission.
무릎 꿇을 때까지.
보내.
됐고.
포기하지 말게, 안두인. 우린 자네를 저버리지 않아.
Add.
존재 자체가 실패의 연속.
오른손.
노인네로군.
생존기 켜세요.
안도 넌 왕국과 왕자에게
보습.
<laughs> 3, 2, 1. 오케이.
생존기 켜세요.
대상이 없습니다.
냄새. 마주 준비.
화신.
Add.
천상의 창가.
오른손. 마주. 응? 바닥. 3, 2, 1. 잡아.
생존기 켜세요.
부글부글하지? 5, 4, 3, 2, 1. 좋아요. 냄새 땡기고. 쫄매즈 준비. 쫄매즈 지원 준비. 일자로.
곧 광역 데미지.
별 역삼 나가. 아, 별 역삼 나가야 돼. 별 역삼 다이아. 역삼 다이아.
Targeted.
밖으로 뛰세요.
지영. 본진 잘 봐, 별. 네이처. 냄들 가운데로.
곧 광역 데미지.
2조 들어가, 1조 들어갈 거야, 1조. 준비해.
Gate.
충격파.
1조 들어가. 냄들 위로 붙일 준비. 거기 짤. 법선, 그냥 네모 쪽으로. 본진 살짝 옆으로 나와, 나와. 몽몽이.
협상.
냄새 좀만 더 붙여줘. 이거 별 끝나고. 물길 좀 해.
곧 광역 데미지.
광대. 다음 짤 내가 할게. 했고. 냄새 계속 돼. 별 나갈 준비. 1조 나올 때 별 조심해. 별 조심해.
정신구획.
별, 별, 별.
치유해.
라카 나가. 6시로. 본진 다 나와줘. 매주 준비. 해골.
곧 광역 데미지.
뭐 해골부터. 짧아, 짤, 짤.
준비가 안 됐습니다.
네모 실명 걸어놨어. 실명 걸어놨어.
충격파.
2조 들어가, 2조.
준비가 안 됐습니다.
해제.
동굴 쪽으로 갈게요. 동굴 쪽으로.
방울 밟으시고.
정신고리 치유해일.
터져. 아파.
본진 진영 잘 보세요.
경온.
거기 마무리. 힐버스.
방벽 끝까지.
우리 3초 뒤에 나가. 자원 모아. 양조 묶음 타임 보고. 안 위험하면 상관없고. 랜드 붙이고.
Intermission.
지금 1번 세포 네모로 가자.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리 잡아. <clears throat> 집중해. 넘어가 보자 막패.
놈의 집에서 벗어나라, 안두인. 너에게는 힘이 있다.
그대로 살짝 네모 역삼 사이 쪽. 물약. 바닥. 옆으로 나와. 오른쪽으로 역삼 오른쪽으로 나와.
모습.
3, 2, 1. 타켓 잡아.
생존기 켜세요.
이거 잡고 다시 원래 방향으로 갈 거야. 오케이.
화신.
집중해. 살짝 역삼 쪽으로 와. 역삼 옆으로. 역삼 다이아 사이 쪽. 역삼 다이아 사이 쪽에 오른손 깔아놔.
대집결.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보기 마주. 우리 네모 쪽으로 와. 네모 쪽으로 와야 돼. 쭉 달려 나와야 돼. 세포 주고 네모까지 와야 돼. 바닥 피하면서. 지금 다 전원 영혼 잡아.
Transition.
영혼 타켓 잡아. 영혼.
생존기 켜세요.
됐고 냄새 쭉 당겨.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해봐 일단. 전부. 가운데 비워. 가운데 비워. 절대 아무도 밟으면 안 돼. 나와 나와 밟으면 안 돼. 냄새 쭉 당길 거야. 넓게 냄새 엉덩이로 와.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여기 나중에 상계할 때 네모 비워라 했다.
광역 데미지.
냄새 뒤로 와야지. 강대민데 공생기. 둘 하나 지금 상계. 근딜 똑바로 서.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거리 벌려서
Spread.
삼투하세요.
오프탱이랑 서 빨리 서. 들어갈 사람들.
확산.
생존기 올리고 3
치유 대상입니다.
천상의 창이다.
2 1 근딜 들어가.
Clear.
아이씨. 보기 전부 잡아. 3 2 1 힐러 다 들어가.
Clear. Clear.
3 2 1 2파 들어가.
Stop.
4명. 이제 별 올 거야.
Stop.
스톱. 별 보고. 별 봐. 별 봐. 나머지 사람 피해. 나머지 사람이. 그 다음 들어가 사줘.
Clear.
법사들 씹을람 씹어. 얼방으로.
Clear.
지금 엉덩이로 다 들어와. 그 다음에 조드 전부 줘봐. 내가 보이스 할게 그냥. 그 다음에 생존기 준비해.
정신고리.
3, 2, 1, 공생기. 해명 지금 세포 눌러놓고 계속 딜해. 원딜들 미리 자리 잡아. 원딜만. 네모 비워줘. 네모 비워줘. 근딜 딱 서. 똑바로 서. 안 부다치게.
당신의 대상입니다.
둘, 하나, 근딜 들어가. 탱교대 하고 둘, 하나, 힐러 들어가.
치유해일.
사탕 먹어. 지금 저는 개인 사탕 먹어. 개인 사탕 먹어. 대기. 공생기 올리고 세아 대마지 올려놓고 둘, 하나, 2파 들어가.
병원.
별봐 별봐 쏙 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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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봐.
뛰세요.
주변 사람 별봐. 사조 들어가. 들어갈 수 있는 사람. 나머지 엉덩이로 들어와.
준비가 안 됐습니다.
광댐 8초 뒤에 들어올 거야. 찌영스 정고 준비해. 이제 뒤 없어. 그냥 밀어야 돼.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
근딜만 들어가서 지울 거야.
데미지. 보습.
상계는 해야 돼요, 여러분.
정신고리.
상계는 해야 되고 내가 시킨 대로 해 그냥. 지금 네이처 세포 눌러놓고 원딜 넓게 자리 잡고 근딜만 들어갈 거야. 근딜은 딜해야 돼서 근딜 뒤로 들어가 자리 잡아. 3, 2, 1, 근딜만 지워.
흡선.
됐어. 나머지 그냥 딜해. 뒤 없어. 딜만 해. 있는 거 다 써. 개인 생명 다 켜. 시문 안 먹은 사람 먹어.
재집결.
힐러도 딜 좀만 눌러봐. 딜 되면. 그 다음에 황소님 주축 있으면 아무나 딜러 넣어. 딜러. 별봐. 주변에 별봐. 씨발. 야, 근딜 쓸리지 말고 별 보라고.
너무 멀리 있습니다.
5초.
절대 비비면 안 돼. 비비면 안 돼.
무적기 있으면 눌러요.
무조건 둘, 하나, 무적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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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눌러, 무적 눌러, 무적 눌러. 와, 씨발.
아!
아우, 씨발 주축. 아우, 씨발, 이게 어떻게 팔렘이야. <coughs> 어우, 씨발.